우리의 삶에는 때로 감당하기 힘든 파도가 한꺼번에 몰려올 때가 있습니다. 예기치 못한 시련 앞에서 우리는 길을 잃고 존재의 의미를 묻게 됩니다.
오늘 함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었던 거대한 슬픔과 그 속에서 길어올린 깊은 깨달음에 대한 기록입니다.
이 지혜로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더 많은 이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조용히 공유하고 구독해주시는 것 또한 세상을 밝히는 귀한 인연을 짓는 일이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를 수석 졸업이라는 화려한 수식어로 기억하지만 사실 저는 공부를 좋아하지도 잘하지도 못했던 아이였습니다. 어릴 적부터 오른쪽 눈이 보이지 않아 오랫동안 책을 보는 것조차 어려웠습니다. 가정 환경 또한 학업에 몰두할 수 있는 여건이 아니었고 저는 일찍이 절에 들어와 지냈습니다. 학교도 제대로 마치지 못한 제가 어떻게 공부를 잘할 수 있었겠습니까? 17, 방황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저는 여러 절을 떠돌며 지냈고 어딘가에 정착하지 못하는 삶은 마음에 머무는 곳에 대한 깊은 애착을 만들었습니다. 10대 시절 누구나 한 번쯤은 겪는 깊은 우울과 고뇌의 시간이 제게는 유독 길고 어둡게 이어졌습니다. 죽고 싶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고 아무도 없는 법당, 부처님 앞에서 소리내어 울기도 했습니다. 내 인생은 내가 만든 것임에도 마치 부처님이 저를 이렇게 만드신 것처럼 왜 저에게만 이런 시련을 주시냐고 원망하며 울부짖었던 기억이 선명합니다. 결국 더는 이렇게 살 수 없다는 생각에 모든 것을 끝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낭떠러지에서 떨어져 죽어야겠다. 그 생각 하나만 붙들고 무작정 깊은 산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낯선 산에서 길을 잃었고 죽으려 해도 죽을 곳을 찾지 못해 헤매던 중 어디선가 맑은 풍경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소리를 따라가 보니 산꼭대기 작은 텃밭 옆으로 동굴처럼 생긴 작은 암자가 있었습니다. 몸빼 바지를 입고 일하시던 한 비구니 스님께서 저를 보시더니 아무도 모르는 이곳에 어찌 왔냐고 물으셨습니다. 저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스님은 저를 빤히 보시더니 저기 법당에 부처님이 계시니 가서 인사를 올리라고 하셨습니다. 법당 안은 작은 동굴이었고 그 안에 모셔진 부처님은 한 뼘도 채 되지 않는 아주 작은 아기 부처님이었습니다.
속으로 무슨 부처님이 저리 작으신가 생각하며 절을 하려는 순간 누군가 제 뒤통수를 강하게 내리치는 듯한 충격과 함께 이마를 차가운 돌바닥에 세게 찍고 말았습니다. 너무나 아픈 이마를 부여잡고 고개를 들자 작은 아기 부처님이 저를 보며 씩 웃고 계시는 것 같았습니다. 저도 모르게 잘못했습니다 라고 말하며 삼배를 올렸습니다. 밖으로 나오자 스님께서는 마당에 놓인 작은 의자에 앉아 쉬었다 가라고 하셨습니다. 그곳에 앉아 겹겹이 펼쳐진 산의 능선을 바라보는데 그 풍경이 너무나도 아름다웠습니다. 스님께서는 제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듯했습니다. 나는 관상은 볼 줄 모르나 심상은 좀 볼 줄 알지. 그래, 그러지 마라. 다 사라진다. 그 짧은 한마디에 제 모든 고통이 담겨 있는 듯했습니다. 스님께서 알려주신 낭떠러지 길로 내려오던 중이었습니다. 그토록 험하고 위험한 돌길은 조심조심 잘 내려왔는데 갑자기 아무것도 없는 평탄한 숲길에서 발을 헛디뎌 대굴대굴 구르고 말았습니다. 흙투성이가 된 채로 넘어진 곳을 돌아보니 저를 넘어뜨릴 만한 돌뿌리 하나 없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깨달음이 왔습니다. 아, 사람은 험한 길에서는 조심하기에 넘어지지 않는구나. 오히려 모든 것이 평탄하고 안전하다고 생각할 때 넘어지는구나. 어쩌면 내 인생은 지금 수많은 돌뿌리가 널린 험한 길을 걷고 있는 것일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나는 이 길에서 절대 넘어지지 않을 것이다. 평탄한 길에서는 넘어질지 몰라도 이 험한 길 위에서는 결코 쓰러지지 않으리라. 그 길로 저는 죽음이 아닌 삶을 향해 산을 내려왔습니다. 엉망이 된 몰골로 겨우 차를 얻어 타고 집으로 돌아갔고 그날 저녁 운명처럼 지금의 은사 스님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스님께서 나를 따라가겠느냐 물으셨고 저는 망설임 없이 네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렇게 제 두 번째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10월 28일 제가 새로 태어난 날입니다. 하지만 시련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큰 파도가 제 삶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일본에서 유학하던 시절 7년째 되던 해였습니다. 석사 논문을 쓰던 3년차, 갑자기 작은 오빠가 위독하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릴 적 이후로는 거의 보지 못해 애틋한 정이 깊지는 않았지만 오빠는 저를 몹시 보고 싶어 했습니다. 급히 귀국해 병원을 찾았지만 오빠는 간암으로 입원 2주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가족 모두가 오빠의 장례를 치르느라 경황이 없던 사이 같은 시기 병원에 입원해 계시던 아버지를 아무도 돌보지 못했습니다. 장례를 마치고 온 동네 어르신이 병문안을 갔다가 아들이 죽었다는 사실을 아버지께 알렸고 그 충격으로 아버지마저 아들의 뒤를 따라 눈을 감으셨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일본으로 돌아간 지 일주일 만의 일이었습니다. 저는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 아버지의 장례를 치러야 했습니다. 그리고 2달 뒤 이번에는 큰오빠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해 불과 몇 달 사이에 작은오빠, 아버지, 큰오빠, 외삼촌, 고모, 외할머니까지 줄줄이 세상을 떠나는 이른바 줄초상을 겪어야 했습니다. 출가를 하면 조상이 천도한다는 좋은 이야기를 들었는데 어찌하여 제게는 이런 끔찍한 일들이 연이어 일어나는가. 제 자신을 원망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슬퍼할 겨를조차 없었습니다. 논문을 마쳐야 했기에 오가는 비행기 안에서 장례식장에서 돌아와 뜬 눈으로 밤을 새우며 논문을 썼습니다. 학교에서는 아무도 저의 상황을 몰랐습니다. 저는 슬픔을 포함한 모든 감정을 차단하고 오직 공부에만 매달렸습니다. 그 결과 150년 학교 역사상 외국인 최초로 수석 졸업을 했지만 기쁨조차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억눌렀던 감정들은 어머니의 죽음과 함께 한꺼번에 터져 나왔습니다. 박사 논문을 쓰던 중 어머니는 가끔 전화를 하셨습니다. 논문이 잘 써지지 않아 짜증 섞인 제게 어머니는 늘 스님은 항상 모든 것을 잘했다. 스님답지 않다. 못할 리가 없으니 좀 쉬었다 하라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그 말조차 짜증스러워 그만하시라며 전화를 끊어버린 적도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위독하다는 소식을 듣고도 논문 마감 때문에 바로 달려가지 못했습니다. 아버지 임종을 지키지 못했던 죄책감 때문에 이번에는 서둘렀지만 제가 인천공항에 도착했다는 소식을 들으신 직후 어머니는 숨을 거두셨습니다. 사랑하는 이가 위독할 때는 왔다는 말을 전하면 안 된다는 것을, 그 애타게 기다리던 마음이 오히려 명을 재촉한다는 것을 저는 너무 늦게야 알았습니다. 저는 또다시 죄인이 되었습니다.
연이은 줄초상을 겪고 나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그동안 불교를 공부하며 무엇을 배웠는가? 내가 책으로 배운 무상과 고라는 것을 나는 정말로 알고 있는가? 당장은 바쁘다는 핑계로 모든 감정을 외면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억눌렀던 감정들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극심한 우울증과 불면증이 찾아왔습니다. 아버지의 시신을 직접 닦아드리던 그 차가운 감촉이 냉장고에서 물병을 꺼낼 때마다 되살아났습니다. 오빠를 화장하던 날 활활 타오르던 불길 속 뼈만 남은 모습이 눈을 감을 때마다 아른거렸습니다. 그 끔찍한 기억들 속에서 저는 더 이상 공부를 이어갈 수 없었습니다. 모든 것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왔을 때 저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똑똑하다고 잘났다고 유학까지 다녀왔지만 돌아온 제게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대전의 작은 옥탑방에 갇혀 지내던 중 총무원에서 연구원으로 일해보지 않겠냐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다시 세상 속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의 병은 쉽게 낫지 않았습니다. 길을 가다 주저앉아 울고 혼자 웃다가 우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잠 못 이루는 밤이면 벽을 보고 가만히 앉아있기도 했습니다. 그 모든 고통의 시간은 제게 근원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괴로움은 어디에서 왔는가? 저는 그때서야 비로소 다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머리로 하는 공부가 아닌 제 삶 전체로 부딪히는 진짜 공부를 말입니다. 연이은 죽음이라는 거대한 고통은 저에게 삶과 죽음, 그리고 괴로움의 본질을 온몸으로 묻게 한 가장 큰 스승이었습니다. 그 원초적인 의문에서부터 저의 새로운 수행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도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함께하기를, 각자의 삶에서 겪는 크고 작은 고통 속에서도 자신만의 해답과 평온을 찾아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